안녕하세요. 나라신궁 이문향입니다. 도화만 가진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또 홍염살만 갖고 있는다고 해서 인기가 많은 거는 아니고, 오늘은 이성에게 인기 있으려면 과연 무슨 살이 있어야 될까? 첫 번째로 음, 도화살 또는 홍염살에 대해서 오늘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도화살이라는 거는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어떤 분이 제 영상에 댓글에 어, 뭐 보살님은 도화살이 있으신 것 같아요 라고 다시는 분이 있었는데, 도화살이라는 거는 잘못 해석이 되면은 이성에게 인기가 많고 또 새끼가 많이 흐르고 그런다고 다 도화살이 아니고요. 어, 일단 기본적으로 연예인분들이 도화살이 많아요. 기본적인 얼굴 외형적인 모습이 이쁘고 뭐 잘생기고 남자분들도 음, 그런 분들을 도화살이라고 하는데, 홍염살은 같은 의미로는 인기가 많다, 어, 이성에게 또 관심을 많이 끈다, 이런 의미도 있지만 홍염은 조금 다른 게 새끼가 많이 흐른다. 이런 홍염살을 가진 분들은 유부남, 불륜, 화류계 이쪽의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도화살보다는 홍염살이 조금 더 어필이 많이 되는 부분. 우리 여자분들 뭐 요염하다, 막 섹시하다, 막 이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도화살 자체는 이뻐, 그래서 내가 너무 좋아 이렇게 보이는 거고, 또 홍염살은 이쁜데 뭔가 매력이 있어. 근데 그 이쁘지 않다, 외관상으로 얼굴이 이쁘지 않은데 인기가 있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어, 홍염살을 갖고 있는 분들 중에 많은데, 홍염살은 기본적으로 이런 매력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 자기의 매력이 많아서 남들이 보면 어, 쟤 왜 이렇게 인기가 많아? 나보다 못생겼는데? 별론데? 뭐 학식도 별로고. 그래도 이런 분들은 홍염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 이성들한테 많이 어필이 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도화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끼가 많아서 이성에게 뭐 인기가 많고 남자를 잘 꼬시고 또 여자를 잘 꼬시고 여자가 많고 이럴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끼가 아니고 도화살이라는 거는 음, 남한테 보여지는 시각에서 그냥 무조건 이쁘게 보이는 거가 도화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많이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 제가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는데요. 도화살은 이 복숭아 꽃잎 같다고 보시면 돼. 굉장히 빨리 꽃이 피고 또 빨리 떨어지기도 해요. 그래서 어떤 분들 보면은 이 도화살만 있으신 분들은 이름을 날렸다가도 금방 또 없어지기도 하는 분들이 있는데, 가장 좋은 건 도화에 홍염이 같이 들어있는 분들, 이런 분들은 거의 이름을 날린다고 보시면 돼요.
뭐 인기인 연예인, 뭐 화류계에서도 굉장히 A급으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기운들이 많아서 모든 사람한테 이렇게 이쁨을 받는 거지, 사랑을. 그래서 도화만 가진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또 홍염살만 갖고 있는다고 해서 인기가 많은 거는 아니고, 어, 각자마다 성향에 따라서 또 틀리기도 하겠지만 연예인으로 보면 도화라고 보시면 되고요. 유혹해서 음, 끼를 발산하는 거는 홍염살이라고 이렇게 구분을 해서 어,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이 도화나 홍염이 있으신 분들이 겉으로는 되게 화려해요. 화려한데 이 속으로 내관으로 들어가면 굉장히 외로움을 많이 타는 분들이 많아. 왜냐면 늘 사람들이 이뻐하거든. 아, 다 이쁘다 이쁘다, 어, 다 잘한다 잘한다, 뭐 잘못해도 실수를 해도 괜찮아, 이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집에 들어가면 왠지 허전해. 허전하고 외롭고 또 누군가한테 내가 이쁨을 받아야 될 것 같고 이런 강박에 시달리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좀 내실을 더 기해서 겉모습이 이쁜 것도 좋겠지만 이 내적인 것도 좀 내실을 강하게 다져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도화살, 홍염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시 다른 주제로 만나 뵙도록 할게요.